자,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우리 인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날마다 더하여지는 새해 되십시오. 아멘. 예, 오늘 주일 예배 함께 모였는데요. 예, 말씀의 은혜도 오늘 충만히 더하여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온라인으로 영상으로 예배 참여하신 우리 교우님들도 또 예배에 집중하시고 또 말씀의 은혜에 충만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느 전쟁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예, 불리한 전세를 만회하기 위해서 예, 적의 지휘본부에 가서 폭탄을 터뜨릴 임무를 수행할 결사대를 뽑았습니다. 이게 너무 위험한 임무라서 자원하는 용사들로만 뽑아서 예, 보냈어요. 근데 그들이 가서 정말 용감하게 적의 지휘본부를 폭파시키고 돌아왔는데 단 두 명만, 예, 두 사람의 병사만 살아 돌아왔습니다. 장군이 그들의 용기와 희생을 치하하기 위해서 그 두 사람을 불렀는데 아, 이 두 사람 병사의 태도가 완전히 정반대였습니다. 한 병사는 당당하고 자신만만했고 얼굴도 아주 밝았습니다. 해냈다라는 자신감이 얼굴에 가득했어요. 그런데 두 번째 병사는 방금 전 사지에서 겨우 살아 돌아온 그 두려움에 아직도 사로잡혀서 얼굴도 하얗게 질려있고 창백하고 온몸을 부들부들 떨고 있는 거예요. 이를 본 장군의 부관이 그 두려워하는 병사를 무시하고 당당한 그 병사를 가리키면서 한껏 치켜 세웠습니다. 장군님, 야, 이 병사야말로 진짜 용사 중에 용사, 용감한 병사 아니겠습니까? 그때 장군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니야. 이 떨고 있는 병사야말로 진짜 용감한 사람이라네. 왜 그런지 아나? 저 당당한 병사는 원래부터 담이 크고 두려움을 모르는 병사라서 자원했겠지만 이 병사는 너무너무 무섭고 너무 두려운데도 그렇게 자원하여 나아갔으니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가. 진정한 용기는 진짜 두려운데도 나아가는 바로 그런 자세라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진짜 용기는 그런 거예요. 무서운데도 나아가는 자가 진짜 용기 있는 자입니다. 뭘 몰라서 담이 커서 무감각해서 그냥 나아가는 것과는 다른 것이죠. 바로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도 정말 용기 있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군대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다 무서워하잖아요. 겁이 많잖아요. 두려워 떨잖아요. 무섭고 겁이 나지만 그래도 뭔가를 붙잡고 나아갈 때에 진정 용감한 사람, 용기 있는 자로 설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사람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이에요. 나는 아무것도 하나도 두렵지 않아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둘 중에 하나예요. 겁쟁이, 어, 거짓말쟁이거나 아니면 이 감정선에 뭔가 고장이 난 사람. 아무것도 아닌 작은 수술을 앞두고도 덜덜 떨면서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이런 성도님들 많습니다. 근데 저는 그런 분들이 너무 좋습니다. 그게 맞는 거예요. 그게 지극히 정상이고 맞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존재인 줄 우리 하나님이 너무 잘 아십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이야기를 하나님이 그렇게 자주 하시는 거예요. 성경에, 신구약 성경에 두려워 말라라는 말이 몇 번이나 나온다고요? 예, 많이 들어보셨죠? 다 세봤, 누가 다 세봤나 봅니다. 신구약 성경에 두려워 말라라는 말이 무려 삼백육십오 번이나 나옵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거죠. 우리라는 존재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늘 두려워하며 사니까 하나님께서도 매일매일 두려워하지 말라고 까먹지 않도록 입이 닳도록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정말 힘들고 두려워할 것 투성이입니다. 안 그래도 살기 빡빡한데 코로나까지 창궐하여서 멀쩡히 잘 있던 사람들이 건강을 잃고 또 나이 많으신 분들은 목숨까지 잃고 그럽니다. 잘 되던 회사, 잘 되던 가게가 문을 닫고 먹고 살 길이 막막해지고 막 그럽니다. 열심히 전도해서 뭔가 좀 되나 싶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많은 개척교회들이 문을 닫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힘든 일, 두려운 일들이 우리 현실 가운데 가까이 다가와 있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과거에 경건한 성도님들은 다 괜찮은 척, 아무 문제 없는 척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썩 좋은 방법이 못 됩니다. 요즘은 그러지 말고 좀 더 솔직하게 주님 앞에 서라고 가르칩니다. 무서우면 무섭다라고 하시고 아프면 아프다라고 좀 신음소리도 내고 비명소리도 내라는 것이 오늘날 가르치는 추세입니다. 한때 베스트셀러였던 책 아프니까 청춘이다 이런 제목의 책이 있었, 있었습니다. 이런 책의 제목을 요즘 청춘들이 아주 싫어합니다. 그딴 소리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프면 아프다고 그러고 무서우면 무섭다고 하는 것이 정신 건강에 훨씬 좋다라고 그렇게들 얘기를 합니다. 맞는 얘기예요. 우리 옆에 계신 분들께 이렇게 이야기해 주겠습니다. 아프면 아프다고 하세요. 무서우면 무섭다고 하세요.
자, 이것부터 우리가 바로 잡고 시작해야 돼요. 출발점이 제대로 돼 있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고통과 두려움에 정신 못 차리는 제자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인 오병이어의 아주 대단한 기적 다음에 일어난 사건이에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재촉해서 먼저 배에 태워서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많은 무리들을 해산하시고서 혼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십니다. 우리 예수님의 삶을 보면 혼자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이 꼭 있습니다. 주로 큰 일을 앞두고 혹은 큰 일을 치러낸 다음에 무리들에게서 떨어져서 혼자 조용히 기도하는 장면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오늘 본문도 그렇습니다. 오병이어라는 엄청 스케일이 큰 기적 다음에 예수님은 성공에 정말 만족해서 바쁘게 일을 하신 것이 아니라 혼자 조용히 떨어지셔서 예수님 하나님 앞에 나와 앉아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그렇게 밤이 깊어서 새벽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도를 마치시고 그 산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니까 한참 전에 출발했던 제자들의 배가 별로 나아가지를 못한 거예요. 분명히 어젯밤에 출발을 했는데 아직도 바다 위에 한복판에 배가 그대로 떠 있습니다. 변덕이 심한 갈릴리 바다에 또 이상 기류가 생겼고 바람이 역풍으로 막 불어오는데 이 돛을 사용할 수도 없고 그래서 힘들게 노를 젓는데 아, 이 거센 바람과 물결에 배가 도무지 나아가지를 않는 거예요. 땀을 뻘뻘 흘리면서 무지 애를 쓰는데 전혀 보람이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네 인생이 자주 이렇습니다. 뭐 예수님이 안 도와줘도 내 힘으로 얼마든지 할 수 있어. 예수님 없이 우리끼리 잘해볼래. 이렇게 애쓰고 열심히 노력하는데 진도가 안 나가요. 계속 그 자리를 맴돌고 있고 전진하지 못하고 땀만 흘립니다. 그 가운데 사납고 거친 물결들이 우리 주변에 엄몰하죠. 아우, 이러다간 죽겠다 싶은 그 두려운 상황 얼마나 많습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힘들어하는 제자들을 돕기 위해서 새벽에 깊은 시간 바다 한가운데로 가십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가시죠?
예, 놀랍게도 물 위를 걸어서 가시는 거예요. 물 위를 걷는 남자. 예, 뭔가 좀 책 제목 같죠? 예, 정말 물 위를 걷는 남자, 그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합디다. 물 위를 걷는 것은 이론상 뭐 간단하다. 네. 앞발이 물에 잠기기 전에 빨리 뒷발을 탁 옮기고 또 그 다음 또 뒷발을 탁 그렇게 가면 된다. 아, 이론상으로는 맞죠. 근데 정말 그렇게 하려면요, 정말 무협지의 고수들처럼 엄청 가벼워야 되고 엄청 빨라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 체면이 있지 그렇게 경박하게 막 뛰어가셨을 것 같지 않습니다. 예, 제가 바라고 소망하고 기대하는 예수님 이미지는 근엄, 근엄하게 품위 있게 사뿐사뿐 거친 물 위를 걸어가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이에요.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물 위로 사뿐사뿐 걸어가셨는데 놀랍게도 그 거친 물결이 예수님을 삼키지를 못합니다. 이렇게 자연 법칙을 완전히 뛰어넘어서 제자들 배로 가까이 가는데 와, 그 배에서는 난리가 났습니다. 기겁을 합니다. 유령이 나타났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악을 써요. 성경 원문에서 찾아보면 이 유령을 헬라어로 판타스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 영어의 판타스틱이라는 단어가 나온 거예요. 아주 비현실적으로 보이는 헛개비 같은 존재를 일컫는 말이 헬라어로 판타스마입니다. 제자들이 그렇게 아우성을 치는 거예요. 근데 이해도 됩니다. 거센 물결의 파도 위로, 그것도 제일 어두운 그 시간에 사람의 형상이 쭉 걸어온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느 누가 이걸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즉시 소리쳐서 그 제자들을 안심시키십니다. 안심하면, 안심시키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따라해 볼까요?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말로 표현 못할 두려움과 공포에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지극히 간단한 말씀이었어요. 나니 두려워 말라. 여기서 나니라는 말씀을 원문에서 찾아보시면 ἐγώ εἰμι라고 합니다. ἐγώ εἰμι. 말 그대로 나야, 난데, 뭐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이 ἐγώ εἰμι라는 이 말에는 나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니라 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그런 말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은 그의 백성, 그의 선지자들에게 나타나실 때 늘 첫 마디가 바로 이런 말씀으로 시작하셨습니다. 나다, 나 여호와니라, 스스로 있는 자니라.
오늘 본문의 이 예수님 말씀도 딱 그 느낌이에요. 산에서 깊이 있는 기도로 하나님을 만나는 기도를 하시고 그리고 물 위를 걸어오시면서 나야 라고 하신 것은 나 하나님이니라 라는 바로 그 말씀으로 우리가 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도 평소에 나야 음, 이런 말 많이 씁니다. 언제 많이 씁니까? 예, 주로 전화할 때, 그죠? 전화할 때 첫 마디가 응 나야, 음, 난데 그렇게 시작하죠. 예, 근데 이 전화, 이 손가락 이 표시 이렇게 하면 안 된답니다. 요즘은 예, 전화 모양이 많이 바뀌어서 요즘은 다 이렇게 한답니다. 예, 나야, 어 난데. 자, 어떨 때 우리가 나야, 난데라고 합니까? 첫째로 상대와 내가 아주 친한 사이일 때 나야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내가 상대보다 높은 위치에 있거나 더 어른일 때, 권위 있는 존재일 때 편하게 어 난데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로 내가 상대의 어려움을 다 들어줄 수 있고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을 때 자신감의 표현으로 어 난데 라고 말을 합니다. 내가 가면 다 해결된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본문에서 우리 주님의 나야는 이 세 가지를 다 포함합니다. 주님은 나와 친구 되기를 원하시고 크신 능력과 권위로 나의 어려움을 다 들어주시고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바로 그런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짧은 나니라는 말에는 정말 엄청난 의미가 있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서 수도 없이 나왔던 나 여호와니라, 바로 이 말씀과 똑같은 말입니다. 하늘과 땅을 주관하고 바다를 주관하고 우주 만물을 다스리는 내가 지금 가니 너희는 안심하고 가만히 있어라. 바로 이런 뜻인 거예요. 우리는 거센 물결에 잠기고 휩쓸려서 심히 위태롭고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시는 거예요. 거센 바람과 물결, 인생의 역풍, 두려움과 고통의 물결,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예수님의 발밑에 깔려 있다라는 행위 언어인 것이죠. 그런 담대한 선포인 것입니다. 우리는 잠길까 봐 그렇게도 두려워하는 물이지만 결코 그 물에 잠기지도 빠지지도 않는 예수님이 물 위를 시원스럽게 오고 있으니 두려워 말라. 바로 이런 선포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거센 파도와 물결 가운데에서 두려워하십니까? 정말 힘겨워하고 계십니까?
코로나 감염에 대한 두려움 다 있으시죠? 면역이 약하신 분들은 그 두려움이 크실 겁니다. 코로나 확산으로 인한 경제 침체와 경제 생활의 궁핍, 이 염려 크시죠? 이것 때문에 우리 교회의 재정이 축소되지 않을까 염려가 되실 겁니다. 하지만 두려울수록 용기를 내셔서 예수님이 어디로 오고 계시는지를 잘 찾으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우리 곁으로 오시는데 어디로 오고 계십니까? 물 위로 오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를 그 험한 물에서 건져내시기 위해서 물 위로 시원스럽게 걸어오십니다. 물 위를 걷는 남자, 그 예수님의 이미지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께 이야기해 주겠습니다. 예수님이 지금 물 위를 걸어오십니다. 아멘. 이것만 상상하셔도 힘이 되실 겁니다. 물 위로 오시는 예수님을 보고서 베드로가 아우 놀라운 용기를 반짝 보입니다. 정말 주님이시라면 나도 이 물 위로 걸어가게 해주세요. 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이 성질 급한 베드로가 분명히 깊이 생각도 안 해보고 또 그랬을 거예요. 놀랍고 신기한 이적에 자기도 동참하고 싶은 어린아이 같은 마음이 갑자기 나왔나 보죠. 그렇게 되면 또 신나겠죠. 예, 수많은 제자들 앞에서 얼마나 자랑스럽겠습니까? 자, 베드로가 그렇게 부탁을 했더니 예수님이 그래, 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놀랍게도 베드로 역시 물 위를 걷게 됩니다. 예수님을 향해서 걸어가요. 얼마나 신났겠어요. 그런데 몇, 몇 발자국 가지를 못합니다. 눈앞에 보이는 저 바람과 거센 파도 물결을 보다 보니까 어 이러다가 빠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두려움이 훅 올라오는 거죠. 순간 그 거친 바다에 푹 빠지고 맙니다. 이제 죽겠다고 살려달라고 아우성치는 그 베드로를 우리 예수님이 손을 내밀어서 딱 붙잡으시고 물 위로 딱 건져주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베드로가 잠시 물 위를 걸었지만 왜 금방 또 잠기게 되었을까요? 오늘 본문에 의하면 바람을 보고 무서워했다 이렇게 말하죠. 또 예수님은 믿음이 작아서 의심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람을 보고 무서워하고 의심한다라는 게 뭐겠습니까?
일단 예수님을 믿고 용기 있게 나섰지만 온전히 다 믿고 맡긴 것은 아니다라는 그런 얘기인 거예요. 스스로 그 두려운 상황에서 스스로를 통제하려고 했고 스스로 균형을 잡으려 했기 때문에 그래서 빠진 것입니다. 옛날 미국의 찰스 블론딘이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외줄타기 곡예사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천팔백오십팔 년 유월에 나이아가라 폭포 외줄타기에 도전을 했어요. 예, 지난 이천십이 년에도 어떤 사람이 나이아가라 외줄타기에 도전해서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자, 사진에 보시다시피 보기만 해도 아찔합니다. 미국과 캐나다를 가로지른 그 외줄이 삼백 미터가 넘어요. 밑에는 나이아가라 폭포수가 엄청난 물소리를 내면서 막 급류가 되어서 거센 물살로 흘러가는데 그 높이도 한 육십 미터 정도 됩니다. 아, 이 위로 이렇게 줄을 걸쳐놓고 외줄타기를 한다는 것 정말 위험한 일이죠. 아, 왜 이런 위험한 짓을 하는지 저는 이해를 잘 못하는데 보시는 분들은 또 재미가 있겠죠. 이런 아슬아슬한 고개를 보여준다고 신문에다가 광고를 했더니 사람들이 구름처럼 몰려왔습니다. 그래서 임시 열차편까지 운행해야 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엄청 구경하는데 손에 땀을 쥐고 구경하는데 이 찰스 블론딘이 이 중심을 잡는 삼 미터가 넘는 긴 막대기를 딱 잡고서 출렁출렁거리는 그 외줄을 한 발 한 발 걸어갔습니다. 아, 그리고는 정말 그 줄 횡단에 성공을 했어요. 그러자 사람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모두들 찰스, 찰스 그 이름을 막 외치면서 박수치면서 막 환호를 했어요. 그때 찰스가 그 군중들 앞에 나아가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끝난 게 아니었어요. 여러분, 이번에는 제가 다른 사람을 등에 업고 다시 한번 외줄타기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해낼 줄 믿습니까? 어, 그러는 거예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더 크게 박수를 치면서 더 환호를 하면서 그의 이름을 부르며 외칩니다. 해낼 줄 믿습니다. 막 그렇게 난리가 났어요. 자, 그때 찰스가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중에 제가 한 명을 업고 건너겠습니다. 누가 업히시겠습니까? 그랬더니 순식간에 조용해졌어요. 네, 다들 눈 안 마주치려고 에, 이렇게 시선 돌리고 고개 숙이고, 네, 그렇게 됐어요. 아무도 나서지 않으니까 이 찰스가 자기 매니저에게 부탁을 했어요. 당신이 내 등에 업히겠습니까? 아, 놀랍게도 이 매니저가 하겠다라는 거예요.
이 매니저야말로 진짜 찰스를 믿는 사람이었던 것이죠. 다른 사람은 믿는다라고 말만 했지 진짜 믿은 게 아니죠. 왜요? 자기 몸을 온전히 맡기지를 못했으니. 다 맡기는 이 매니저가 진짜 믿는 사람이었던 것이죠. 자, 그렇게 해서 이 찰스 블론딘이 매니저를 등에 업고 외주를 탑니다. 업었다라기보다는 보다는 매달린 거예요. 보시, 보시는 것처럼 찰스는 중심 잡는 이 막대기를 양손으로 잡아야 하기 때문에 매니저가 찰스의 목이 졸리지 않도록 어깨에 꼭 매달려야만 했습니다. 이 줄은 계속 출렁거리죠. 떨어지면 죽을 확률이 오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왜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되냐 그랬더니 거기 자살하려고 뛰어들었던 사람들 중에 절반이 헤엄쳐서 나왔대요. 그래서 오십 퍼센트라는 거예요. 그래도 대단히 위험한 그런 상황인 건 사실이에요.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외주를 타고 건너갑니다. 하겠다고 자원했지만 등에 업힌 저 매니저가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정말 무서웠을 거예요. 그런 매니저를 향해서 찰스가 한 발 한 발 나가면서 계속 했던 말이 바로 이 말입니다. 당신이 균형 잡으려고 하지 마세요. 균형은 내가 잡습니다. 당신이 뭔가 하려고 하는 순간 우리는 둘 다 떨어집니다. 여러분, 이게 핵심이에요. 누가 균형을 잡느냐에 따라 우리의 생명이 달려있는 거예요. 자전거를 두 사람이 같이 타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자전거 뒤에 탄 사람이 이쪽으로 기운다고 저쪽으로 휙 틀면 바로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전거 운전자에게 균형 잡기를 다 맡기고 꼼짝하지 않음이 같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바른 길인 거예요. 온전한 믿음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말로만 믿는다고 환호하지 말고 내 몸을 다 맡겨 매달릴 수 있느냐, 바로 이거예요. 말로만 믿는다라고 하지 말고 물 위를 걷는 분에게 다 맡길 수 있느냐, 이 문제입니다. 그리고 일단 맡겼으면 내가 균형을 잡으려 하지 않고 끝까지 다 맡겨야 합니다. 이게 온전한 믿음입니다. 베드로가 왜 물에 빠졌습니까? 거센 물결을 보고 두려워하면서 자기가 스스로 균형 잡아보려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빠진 거예요. 두려운 것은 다 똑같습니다. 누구나 다 두려워합니다. 그렇지만 두렵기 때문에 내가 뭘 해보려고 꿈틀대느냐, 두렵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않고 다 맡기느냐, 여기에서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누구나 다 힘들고 아파요. 누구나 다 두렵고 또 두렵지만 그 아픔과 두려움을 어떻게 맡겨서 처리하느냐, 이게 바로 우리 믿는 자의 나아갈 길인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 찰스 블론딘과 매니저도 물에 빠지지 않고 외줄타기를 무사히 끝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제자들도 건너편으로 무사히 갈 수 있었습니다. 자, 우리 옆에 계신 분께 한 번 더 이렇게 이야기해 주겠습니다. 내가 중심 잡으려고 하지 마세요. 그분께 다 맡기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으로 다 맡기는 자가 진정으로 믿는 자이고 또 진짜 용기 있는 자입니다. 주님과 함께 거센 물 위를 끝까지 걸어갈 수 있는 자입니다. 혹여 물에 잠깐 빠져도 그래도 괜찮아요. 베드로처럼 결코 물에 빠지지 않는 그분께서 붙잡아서 물 위로 금방 올려주실 거예요. 살아가면서 순간순간 물에 푹푹 빠지는 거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해서 예수님과 베드로가 함께 배 위로 올라탔습니다. 배에 함께 오르니 언제 그랬냐는 듯이 바람도 그칩니다. 예수님이 그 배에 타시니 날씨도 정신을 차리고 바다도 정신을 차리고 배도 정신을 차립니다. 배에 있는 제자들도 다 정신을 차리고 예수님께 엎드려 경배하면서 당신이야말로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렇게 고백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예수님과 제자들이 거친 물을 건너서 건너편 목적지인 게네사렛 땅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 땅에 가봤더니 그 땅에도 아프고 힘든 자들, 물에 빠져 두려워하는 자들이 그렇게 많은 거예요. 물에 빠진 자들이 지푸라기 하나라도 잡겠다는 심정으로 몰려와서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만지려고 그렇게 몰려듭니다. 물 위를 건, 걸으시며 건져주시는 예수님을 그렇게 믿고 의지하니 정말 옷자락이라도 만진 자들 모두가 다 나음을 받게 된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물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깊이 묵상했습니다. 그, 그 모습만 생각해도 큰 위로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존재로 살며 고통과 두려움의 물 가운데서 허덕일 때 그 물 위를 밟고 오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 예수님 영상을 꼭 머릿속으로 그리시고 또 그 예수님의 멘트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뭡니까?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것만 상상하시고 기억하시면 아무 문제 없어요. 그분이 나를 물 위로 건져주시고 물 건너편으로 안전하게 데려가 주실 줄 믿습니다. 그분이 중심을 다 잡으시고 거친 물을 건너갈 수 있도록 내 몸과 마음과 삶을 다 맡겨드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얼마나 두려워하고 아파하고 힘겨워하는지 모릅니다. 세파에 휩쓸리고 거센 역풍과 물결에 잠겨서 어쩔 줄 몰라 합니다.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주님 앞에서 겸손하게 고백하며 도우심을 바랍니다. 거센 물결 위로 걸어오시며 난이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는 주님을 우리가 꼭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섣불리 중심 잡으려 하지 않고 두려울수록 더 주님을 꼭 붙잡고 의지하여서 두려움의 바다를 다 건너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